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7월 9일 토요일인데요. 네, 한 주 마무리 잘 하셨습니까? 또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은 주말 특집으로서 직장, 그 다음에 또 손실 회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특별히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예, 바로 뭐냐면은 11시 제가 한 10분부터 방송 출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끝나면은 12시부터, 오늘 12시부터 대략 1시 반까지 직장인 특집 7월 계좌복구 특급 전략, 예, 이런 주제로 여러분들을 모실 겁니다. 지수가 올라도 힘들고 또 내려도 힘들고 그러시죠? 수익 내는 비법은 간단합니다. 오늘 제가 그것을 어떻게 이렇게 수익을 내는지, 공고구만 상한가 5방에 436% 올랐고, K옥션 상한가 2방에 125%, 다 그들이 아니라 했던 종목들이죠. 에너지 관련도 쫓아다니면서 거기에 몰입했을 때 이렇게 좋은 수익을 냈다. 가온칩스도 상한가, 신성홀딩스도 상한가, 뭐 80% 4일 만에 84%, 퓨런티어 55%, 세아메카닉스 상한가, 삼성스펙 상한가, 청담글로벌 상한가, 이게 다 제가 여러분께 예고드렸던 올 상한가 세 종목 추천했었던 거죠. 또 어제는 코난테크놀리지 준 상한가까지 이렇게 여러분께 매일 VI, 또 여러분들 왜 이런 수익을 다 놓치시죠? 거의 매일같이 VI 발동, 또 여기 보면은 상한가 5월, 6월 14일 같은 경우는 5월 세 종목 상한가 이런 수익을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주식 간단합니다. 대중과 멀어져서 한쪽에 쏠리지 마시고요. 에너지 관련주 하지 마시고 지금은 카멜레온처럼 유연한 사고방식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 좋은 수익을 낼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무방 준비되어 있으니까 입장하는 방법은 뭐냐면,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주식 천왕, 3대 천왕, 2분기 1등, 수익률 1등, 회원수 증가율 1등입니다. 1등 베스트 어지버와 함께하는 계좌복구 특급 전략이에요. mtnw.co.kr 여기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물론 유튜브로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에 나옵니다. 여기 2분기 유일하게 저만 얘기죠. 2분기는 왜 의미 있냐면 최근에 가장 수익이 좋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회원수도 이제 좀 있으면 뭐 탑픽이 될 건데 그 중요치 않죠. 예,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라이브 방송으로 깜빡깜빡 할 거예요. 라이브 방송 여기 입장하시면 되고요. 방송 예정. 그 다음에 꼭 이것을 안 하셔도 월요일 날 급등 후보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께 황맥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좀 예고해드리죠. 거의 95% 적중하고 있습니다. 그 함께 하실 분들은 꼭 무방하고 오늘 또 뭐 주말이라 다른 일 보실 거 아니에요. 여기서 결제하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저희가 폭발적인 증가세를 이루어서 좀 있으면 이제 대기회원제로 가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정원제로 가니까 오늘은 뭐 아직도 힘드신 분 많아서 여기에 제가 이벤트를 적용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여기 보면 99만 원 나오죠. 그래서 오늘 무방 하잖아요. 한 달에 88만 원. 요즘 뭐 3개월, 6개월 가입이 너무 많으셔서 감사하고요. 275만 원, 3개월에 230만 원, 6개월에 500만 원, 400만 원. 파격 조건으로 여러분들 오실 겁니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꼭 무방 안 들으셔도 괜찮다. 잠깐 안내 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뭐 가급적 무방에 오시면 훨씬 더 좋은 기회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홈페이지에서 직접 결제를 하시게 되면 플러스 3일이 추가가 돼요. 다 공이. 그러면 여러분들 3일 동안은 계좌는 충분히 뽑지 않을까. 왜냐? 월요일날 급등 후보가 있고요. 다음 주에 제가 아주 비중을 많이 실어서 여러분은 아주 황금 맥점의 내용 종목이 있거든요. 예, 그런 것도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회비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폭발적인 증가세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못 믿으시죠? 근데 제가 한번 잠깐만 보여드릴까요? 요즘 뭐 연장가입 95%, 연장가입도 왜냐하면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6개월 뭐 한 달 연장하시고 그러는데 3개월 죄송합니다. 그렇게 뭐 주로 많이 하시는데 대기 회원만, 대기 왜 이제 우리 정원제로 하려는지 아실 거예요. 대기 회원만 82분입니다. 보고 계신가요? 수강 대기가 82분입니다. 그래서 더 폭발적인 감사하고 이렇게 해서 저는 회원수가 많으면요. 주가 왜곡 현상이 가져오고 직장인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딱 정원제로 할 겁니다. 정원제 마감하기 전에 생각 있으신 분들 함께 하시는 거 나쁘지 않겠다. 서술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자, 일단 이제 미국 시장 끝났으니까 잠깐 미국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요. 그래서 미국 시장은 지금 S&P 500 관련 종목들의 여기를 보게 되면 테슬라가 좀 좋았고 뭐 나머지는 싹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테슬라 이렇게 좋았는데 지금 좀 이거 축소를 한번 해볼까요? 예, 테슬라가 한 2.5% 올랐고 뭐 엑슨모빌 이런 건 좀 강밥 정도 이렇게 됐네요. 특별한 거 없고 숨그리기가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저는 여러분들 이번 시황 전략 맞았나요? 틀렸나요? 남들과 좀 다른 길을 가세요. 에너지 관련주도 제가 그렇게 경고를 했죠. CS 윈드 같은 거 또는 뭐 CS 뭐 베어링 같은 거 OCI 급락 나왔잖아요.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환상을 쫓아다니면 안 되십니다.
다우는 나스닥이 이렇게 많이 올랐죠. 올랐으니까 당연히 양선하면서 숭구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과열권이에요. 주봉을 보시게 되면 지금 저점도 10% 올랐어요. 여러분들. 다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10% 올랐고 지금 일간 차트도 보게 되면 상당히 좋았잖아요. 그렇죠? 조금 누를 수가 있어요. 지수는 탄력 구간인데 이번 주에 살짝 누른다 하더라도 크게 누르지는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우도 역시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나스닥은 저점도 10% 올랐는데 다우는 5.6% 올랐어요. 어떤 게 시세중심이 아시겠죠? 그래서 국내 증시도 보시게 되면은 결국 성장주 그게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뭐죠? 여러분들 바로 어떤 거냐면은 그럼 코스피 차트 보실래요? 지금 대형주는 크게 재미를 못 봐요. 코스피 3% 올랐죠. 저점 대비. 코스닥은 어때요? 배 올랐어요. 7.58%. 근데 이것도 이제 지수 탄력 둔화 구간이에요. 제가 이때 절호의 기회라고 그랬잖아요. 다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제 여의도 주식왕 같이 방송 출연하면서 저거 이제 같이 하는 그 방송 내 후배가 하는 얘기가 7월 서머 랠리 시작이다라고 하니까 밑그림 랠리 아닌가요? 그래서 <laughs> 웃었습니다만은 이게 서머 랠리. 그럼 지금 어떠냐? 이제는 뭐냐면 지수는 탄력 구간이에요. 왜? 이렇게 양선을 뽑았잖아요. 물론 상승 장악에서 계속 뽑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는 잠깐 숨고리가 일어날 거예요. 다음 주는 이제 만기일이죠. 그 전에 좀 프로그램 매물도 소화되면서 괜찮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많이 올랐잖아요. 이것도 과열권이죠. 대략 750포인트 뭐 내외에서 또는 뭐 이만큼 지지가 되면서 2분을 좀 되돌리면서 갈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다음 주는 포커스를 어디에 두느냐? 결국은 낙폭 성장주, 지수 관련주는 아니에요. 좀 힘들 거예요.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익 내는 얘기 항상 앞서가셔야 돼요, 여러분. 꽂히지 마시고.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에너지 관련주 그렇게 바글바글 몰려다니는데 이거 OCI 보세요. 이 차트, 코스닥 차트 보셨죠? 일간 차트고 주봉 보실래요? 주봉에서 장대 음선을 드리웠어요. 여기서 꼭지에서 음선 드리워서 내리죠? 유가가 그렇게 많이 오를까요? 제가 유가 하나 말씀드릴까요? 유가는요 85에서 한 120달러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유가가 200달러 간다? 환상 그만 깨라고요. 왜? 딱 이거 지금 유가 이거 지금이지만 딱 120달러예요. 130달러 저 꼭지라고 그랬잖아요. 여기 쌍고점이잖아요. 간다도 여기고 내린다 하게 되면 어디냐면 한번 월봉 볼까요? 그걸 아셔야 돼요. 이만큼 좀 내려요. 이거 이만큼. 그럼 80달러에서 85달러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환세에 사로잡히면 안 된다는 얘기죠.
바글바글 몰려다닙니다. 예, 어느 유희 막 빠져들죠. 주식은 냉정해야 돼요. 자, 그들이 에너지 관련 왔을 때 어떤 수익들을 보이고 있느냐. 여러분들 지금은요, 지금 장에서는 변동성이 아무래도 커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내 계좌 수익을 극대화해서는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현금화시키고 저점에서 고점 매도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거든요. 그걸 하는 게 어디냐? 3대 천왕. 예, 2분기 1등, 수익률 1등, 예, 베스트 어드바이저, 좋은정보 모바일이란 말이에요. 자, 한번 보실래요? 이제 지금 최근에는 성장주, 신규 상장주에서 상당히 좋아요. 자, 코난도 보세요. 저는 이제 제가 무방을 했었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죠? 목요일 날. 또 그때 무방할 때 폭발적으로 가입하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그때도 제가 코난을 추천드렸어요. 이 코난은 AI 소프트웨어예요. 예, 카이하고 예를 들어서 잘 주식 아셔야 돼요. SK 커뮤니케이션에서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거 공모가 이렇게 저는 이거 뭐 그때 26,000원인가 있죠? 32,000원 할 수가 있는 건데 어디됐든 공모가 26,000원 맞을 겁니다. 잠깐 보면은 제가 얼핏 지금 기억하는데 보십시다. 이것도 여러분 실수하면 안 되죠. 아, 25,000원이군요. 그러니까 5만에 출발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이것을 저는 이때 매수했단 말이에요. 근데 좀 내려요. 상관없어요. 내린다 하더라도 이거 내용이 있으니까. 어제 중상한가 왔어요. 바로 이런 거예요. 지금은요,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 맨날 신규 상장주는 아니야, 에너지 관련주 쫓아다니죠. 테마주, 어려도 아베가 죽었다니까, 멀투도 안 터는 모나마 같은 올루죠. 그것도 저점에 잡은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다 개인 투자 그런데 몰려다니는 거예요. 그게 좋겠습니까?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해서 준상한가는 이런 것들이 좋겠습니까? 이제 답은 나오죠. 바로 그렇게 우리는 매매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코난테크놀로지에서 제가 VI 3개가 걸렸는데 하나 보실래요? 바로 제가 다 예고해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이렇게 계좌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7월 6일 날이죠. 이게 바로 수요일 날이에요. 수요일 날, 그리고 이것은 이제 목요일 날 제가 할 때인데, 또 목요일 공부할 때 코스모 신소재도 제가 안정적으로 말씀드렸거든요. 진짜 이런 것들 얼마나 좋아요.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coughs> 목요일 날 여기에서 우리 그때 공략했던 종목이기도 한데, 이거 51,000원 근처까지 갔잖아요. 이거 몇 프로죠? 그 7, 8%, 10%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매매 쉽게 완전 바닥이었죠. 주식을 왜 하냐면 결국 내 계좌 수익이잖아요. 근데 제가 안타깝게 개인 투자자는 늘 테마주 쫓아다니면서 잃은 게 많으니까 올랐을 때 응? 빨리 수익 낸다 해서 빨리빨리 계좌가 소진되지 않나요? 그런 매매가 참 저는 안타깝습니다. 왜? 저는 여러분들이 옆집 아저씨고 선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반면에 아까 보셨죠? 또 우리가 이제 어떤 것을 한번 보시면 되냐면 공략한 거 그대로 얘기할게요. 자리를 보세요. 레이저셀.
레이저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음선 3개에서 23,000원짜리가 어디까지? 13,000원까지 떨어졌어요. 이때 공략에서 VI 12%. 이게 얼마나 좋은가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시게 되면 그 다음에 KPF 요것도 여기서 딱 이렇게 내용 되니까 이것도 VI 걸렸죠? 3개 all VI 걸렸어요. 뭐까지요? 얘까지. 얘까지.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넥스트칩까지 먹고 먹고 또 먹고 해서 오전장마다 다 10% 이상씩 20% 가까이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현대 에버다임도 해서 이것도 뭐 9,900원까지 못 파시면 10,500원 근처에 말씀 10% 정도 나오고 자꾸 이렇게 이렇게 매매하면 여러분들 수익 안 나겠습니까? 또 여기에 보게 되면 대박 종목 있죠. 공구우먼 K옥션을 보겠습니다. 자, 공구우먼 K옥션을 볼까요? 공구우먼 같은 경우 정말 여러분들 그때 황맥기가 포착해서 포착 못했죠. 음선 4개에서 포착해서 급등이 나와서 상한가 5방에 695%죠. 물론 우리는 4만원대 5월 매도 시켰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거의 올 매도 시켰습니다. 이렇게 급등되보다는 그 다음에 K옥션 다 무상증자 이슈들이죠. 요것도 황맥기가 포착해서 이때도 황맥기가 포착하고 내용이 있으니까 이렇게 급등해서 125% 올랐단 말이에요. 이걸 뭐 그러니까 여기서 뭐 최근에는 좀 시간이 됐지만 어찌됐든 내용 있는 종목들을 간다. 그 다음에 가온칩스 같은 거 80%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우스운가요? 그러면요, 에너지 관련주 몰래 다니면서 무조건 맨날 그 빛바랜 인플레 그런 거 뇌까리면서 또 늘 테마주 올라오는 것들 뭐 잡주 가지고 지들끼리 좀 그런 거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것과 틀리죠. 이때 상장 첫날부터 여러분들 50% 수익 냈죠. 그러나 실제 매매는 4번을 매매해서 누적은 70%가 나왔어요. 상장하는 날부터. 가온칩스 보실래요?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게 바로 좋은정보 VIP편의 특권이에요. 이렇게 먹고 먹고 또 먹고 3번, 4번 공략을 했죠. 그러면서 누적 70% 이상 수익 났고 여기서 또 한 번 들어갑니다. 가온칩스 몇 번 공략한 줄 아세요? 여기서 VI 발동, 또 여기에서 제가 6월 14일 날 상한가 3개 나왔거든요. 참 여러분들 보세요. 6월 14일 상한가 3개 나왔죠. 그러면서 가온칩스, 또 청담글로벌 보셨어요? 이거 똑같으냐 않고 그런지 청담글로벌 다 이렇게 누르면서 공략해서 이때부터 VI 또 이때 양 6월 14일 날 이게 며칠 날이죠? 예. 그래서 청담 글로벌도 이렇게 상한가 갖고 이것도 여기서도 또 음선 5개 강세대에서 VI 하면서 17% 올랐고 바로 다 이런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주식 쉽게 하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뭐 내가 돈 잃었는데 속상하시다고요? 그러실 거 하나도 없어요. 저도 왜 100% 맞겠습니까? 저는 그대로 이쁜 것만 포장해서 여기 진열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진실되게 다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익 놓치지 마시고, 자, 일단 아까 말씀드렸죠. 다음 주는 일단 낙폭주를 노릴 필요가 있어요. 낙폭 성장주, 최근에 신규상장도 괜찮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쪽도 노릴 필요가 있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항상 저는 주말에 여러분께 예고드려요. 저를 신뢰하시는 분, 수익 공유하실 분들에서 예고드렸던 종목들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하나 말씀드릴게요. 샘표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런 것들을 제가 샘표 한번 자리를 보실까요? 이때 했습니다. 양음양. 예? 양음양. 그러면서 상한가 두 방에서 97%까지 올랐거든요. 이거 비슷한 완전 바닥에서 가는 양음양 패턴 공략할 겁니다. 이거 물건 될 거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 그야말로 이제 그 주초에 조금 눌렀을 때 매집해 놓으면 후반에 가면 아주 급등이 나올 종목이 두 개 있습니다. 저는 항상 예고해 드려요. 자, 그런 것들 함께 하실 분을 위해서 제가 마지막 안내 드릴게요. 기죽지 마세요. 순간의 선택이 이렇게 중요해요. 어떻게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릴까요? 왜 여러분께서는 이런 계좌 수익을 다 놓치시나요? 그 이유가 뭔가요? 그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고 그랬죠. 이게 바로 제가 그때 했던 넥스트칩 보셨죠? 네이즈세 다 VI 걸리면서 1,000만 원 수익 나고, 그 다음에 또 일자별로도 보아도 이렇게 참 어렵다 어렵다 맨날 에너지 관련주, 테마주, 잡주. 자, 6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해서 이거 몇 5거래일 동안 2천만 원 수익, 5거래일 동안 2억 가지고 2천만 원 수익 내는 거예요. 1억 2천에 2억 되신 분, 우리 가족님들 다 범한퓨얼셀 보셨죠? 한 종목 가지고도 550만 원 수익. 이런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필요가 뭐 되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좀 말을 하나 합니다. 이게 참 우리 VIP 가족들이 뭐 지금 폭발적인 증가입니다. 자, 우리 배우리님 같은 경우도 가입하고 나서 두려움에서 벗어나 가벼운 마음으로 느긋하게 수익도 따라오네요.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일일이 말씀 안 드릴게요. 이게 어제만 올린 것들입니다. 노래 나오고, 예, 기분 up된다. 꽃마차 우리 방 맨날 꽃마차 틀거든요. 매일 VI 상한가 나오니까 완전 저점에서요. 예? 기분 up되네요. 열심히 이제 처음에는 당연히 적응이 필요하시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우리 가족님께서 좋아하시니까 저도 보람이죠. 하여튼 그동안 뭐 선장님 짱, 선장님 최고 뭐 다 이러시니까 그동안 힘들게 매매하신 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마지막 안내 드리면서 화이팅 하십시오. 순간의 선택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이제 앞으로 저는 정원이 되면은 대기 회원제로 갈 겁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에서 제가 마지막 안내할게요. 주말 휴일만 하더라도 아까 대기회원 82분 거 보셨죠? 예, 너무 많은 분들이 폭발적인 증가해서 이런 추세를 하면 더 오래 손님을 못 받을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또 드는데, 어쨌든 mtnw.co.kr 여기 가시면 오늘 무방에 꼭 참여하세요. 12시부터 제가 무방에 있으니까 여기서 방송에 이제 하시면 되고, 특히 무방에 참여하시지 않더라도 회원가입을 일단 홈페이지에서 하게 되면 제가 그때 가격을 아까 말씀드렸죠? 88만원? 예, 이렇게 예, 제가 이제 정원제 마감 전에 파격적으로 여러분께 드릴 겁니다. 그래서 회비는 뭐 저희가 왜 이렇게 연장 가입을 많이 하시겠습니까? 회비는 이제 그냥 코끼리 비스케트죠. <laughs> 진수 성차를 드시기 위한 젓가락 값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하시면 다 수익나셔가지고. 그래서 여기에서 홈페이지에서 직접 결제하시고, 오늘은 운영자가 10시부터 맨날 그러잖아요. 10시부터 오후 한 2시, 2, 3시까지 전화 받을 거예요. 1602-5508 하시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 날 3시 이후, 그 다음에 월요일 날 오전 8시 전까지는 010-9517-6345 이렇게 문자로 전화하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좋은 정보 가입 요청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꼭 성공 투자하셔야 됩니다. 전문가 선택도 능력이라고 그러죠. 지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는 주식 3대 천왕, 그 다음에 또 2분기 수익률 압도적인 1등. 뭐 다른 데는 다 지금 소위 말해서 거덜나고 있는데 저희 방은 완전 하와이 그 와이키키에서 선셋 크루즈를 즐기고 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도 이런 계좌의 주인공이 되세요. 월요일날 급등 후보 꼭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예, 하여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도 좋은 정보 성장과 함께 보물소로 향해 달려갑시다. 네, 고맙습니다.